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제가 사연을 읽어드리고 있었는데 실시간으로 댓글이 <laughs> 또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나 봐요. 제가 댓글을 여러분들께 또 읽어드릴게요. <laughs> 저 정말 죄송한데 그 댓글 올려주시는 거 저 너무 좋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는데 예를 들면 제 이목구비죠. 예를 들면 재중이의 입술, 이렇게 눈, 목 이런 거 <laughs> 여러분 좀 너무 이렇게 자극적인 댓글 좀 이렇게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제가 읽고 너무 창피해서 표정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고. 여러분들 너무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? 지금 댓글로? 여러분 조금 이렇게 의미 있는 댓글 주셔야지 계속 이렇게 크크크 흐흐흐 이런 거 많이 <laughs> 보내시면 제가 읽을 게 너무 없잖아요. 조금 이렇게 좀 의미를 부여하셔서 댓글 좀 보내주세요. 자.